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자, 오늘은 벌써 괴담 스팟 컨텐츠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괴담 스팟의 명칭이 장소가 어딘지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과거 일본 오사카에는요, 밤에 이렇게 손을 들고 있어도 택시를 잡을 수 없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손을 흔들고 택시를 잡으려고 해도 택시가 서지 않는 곳이 있었대요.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오사카 난바 그리고 니혼바시 사이에 있는 센니치마의 지역인데요. 일본 오사카를 여러 번 여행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일본 여행하시면서 지역명 이런 거 잘 기억하시는 분들은 들어봤는데? 여기 지나가 봤는데? 하고 조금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왜 택시를 잡을 수가 없었을까요? 우선 위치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지역은 저기 화면에 보이시는 빨간 핀포인트 주변 지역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아마 오사카에 여행을 가보셨거나 자주 가신 분들은 저기 미세하게 보이는 단어들 중에 익숙한 지역들이 있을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찾는 난바, 그리고 그 마라톤 간판 있잖아요. 사진 많이 찍는 그 명소, 도톤보리 바로 인근인데요. 바로 화면 속에 보이는 이 장소인데요. 도대체 여기서 어떤 일이 있어서 제가 앞서서 그런 이야기를 드렸을까요? 우선 오늘의 괴담 스팟 이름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바로 센니치 백화점이고요. 정확하게는 센니치백화점 화재 현장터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972년 5월 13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본 오사카에서요, 사상자가 100명이 넘는 대형 화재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 화재 현장은 오사카 센니치마의 거리를 따라 세워진 센니치 백화점이었습니다. 여기는요, 엄연히 말해서는 이제 백화점을 겸하는 일반 빌딩이었는데요. 지상 1층부터 5층까지는 백화점이랑 슈퍼마켓이 있었고, 6층에는 게임센터, 그리고 7층에는 캬바레, 그런 뭐 유흥주점 같은 곳이죠. 뭐 이런 시설들이 갖춰진 건물이었는데요. 이 대형 화재의 시작은 3층에 있는 한 여성복 매장에서 저녁 10시 27분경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 3층에서 시작된 화재는요, 5층 정도까지만 번진 그 정도의 화재였는데, 원래 화재가 나면 직접적으로 불길에 의한 피해보다는 유독가스에 의한 피해가 더 크잖아요. 마찬가지로 새까만 그 유독가스가 이 건물 전체에 다 들어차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피난시설도 미비한 데다가 거기서 일하고 있던 종업원들의 어떤 대처 부족으로 인해서 총 사망자가 118명이 나왔고요. 부상자가 78명이 나온 일본 빌딩 화재 중에 아주 최악의 피해를 난 사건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제로 불이 번지기 시작한 건 불길이 시작돼서 처음에 이제 발화가 시작된 거는 10시 27분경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백화점은 보통 아주 늦게까지 열진 않잖아요. 보통 10시쯤 되면 다 이렇게 폐점하고 손님들을 내보내는데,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점포는 폐점했거나 아니면은 폐점을 하고 있던 중이라서 실제로 1층부터 6층 매장에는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만 유일하게 영업 중인 곳이 있었어요. 이 건물에서. 그게 어디였냐면 바로 7층에 있는 캬바레였습니다. 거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영업 중에 이제 종업원도 있고 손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남아 있었는데, 아래층에서 올라오는 그 뜨겁고 아주 까만 유독가스 연기 때문에 손님이랑 종업원 모두 패닉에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당시 그 사고 현장의 모습이 어땠는지 제가 글로써 좀 묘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대형 화재가 발생하고 나면 불에 타 죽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제 질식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센니치 백화점에서도 상당수의 사람들이 막혀있는 통로 쪽에서 이제 몰려가지고 막 질식사를 해서 단체로 죽어서 발견이 됐대요. 사람들이 몰려서 죽었던 그 해당 통로가요, 원래는 점포 옆에 있는 볼링장이랑 연결되는 통로였대요. 근데 하필이면 이 화재 당시에 이 통로가 공사 중이었답니다. 그래서 당시 캬바레에서 일하고 있던 어떤 점원이 탈출로를 찾기 위해서 아, 여기에 통로가 있었지 하고 볼링장으로 연결되는 그 통로로 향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많은 손님들과 점원들이 그 직원을 뒤따르게 되었고, 그런데 마침 거기에 도착했을 때는 공사 중이어서 막혀 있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도 가도 못하고 거기서 질식사한 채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질식에 의한 사람들의 어떤 사망에 대한 모습을 묘사를 해드린 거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유형이 있어요. 건물 안에서 유독가스 때문에 호흡도 제대로 안 되고 너무 그 열기가 뜨겁다 보니까 그걸 견딜 수 없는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했겠어요. 여러분 예전에 그 9.11 테러 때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 높은 건물에서 막 사람들이 뛰어내리기 시작했잖아요. 실제로 이 센니치 백화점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창문 밖으로 뛰어내렸습니다. 그런데 한 24명 정도의 사람이 창문 밖으로 투신을 했대요. 그리고 그 중에 22명의 사람들이 골절이나 두개골 파열 등으로 인해서 그 현장에서 즉사했다고 합니다. 물론 겁을 먹고 뛰어내리지 못한 사람들은 전부 그 창문 근처라든지 그 주변에서 질식사해서 사망을 하게 됐고요. 독특했던 점 세 번째인데요. 화재 현장인데 의외로 피해자 중에는 익사한 사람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감이 와요? 왜 익사를 했을까요? 호흡도 안 되는 그 뜨거운 연기와 그 화재의 열기를 버티지 못하고 변기물에 얼굴을 파묻고 있다가 익사한 여성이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화재가 왜 이렇게 인명피해를 키울 수밖에 없었는지, 이 피해가 이렇게 확대된 것에 대해서 많은 원인들이 있었어요. 이 당시에. 앞에 띄워드린 이미지를 보면요. 되게 기적적으로 구조가 되고 있는 여인의 이미지예요. 이제 사고 현장에 나중에 이제 소방차들이 와가지고 사다리를 올려서 창가에 살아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 저런 식으로 구조되지 못했지만 기적적으로 통로를 통해서 탈출한 사람도 한두 명 있었다고 하는데, 일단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몇 가지 이유들이 있었어요. 우선 첫 번째로 화재 당시에 그 건물 내에 있는 비상계단들이 거의 대부분 잠겨 있었는데, 비상문이라든지 비상계단을 열려면 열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열쇠가 있던 사무실 자체가 유독가스 연기로 가득 차서 어떻게 그 열쇠를 찾을 수도 없었고, 그로 인해서 비상계단을 개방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 중앙에 있는 홀 계단만 남겨진 상황에서 그게 옥상 유원지로 연결되는 통로가 있었대요. 그런데 그 백화점 측에서 어린이들이 나중에 실수로 거기에 올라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셔터를 내려둔 상황이었대요. 그런데 거기가 유일한 출구라고 생각을 했던 어떤 점원이 그 셔터를 연 거예요. 헌데 중앙홀의 계단 통로에 차있던 연기가 셔터를 열면서 갑자기 몰려 들어오는 바람에 그 대량의 연기가 유입되면서 사태가 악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엘리베이터도 문제가 있었어요. 7층은 캬바레라고 했죠. 그 1층부터 7층까지 직통으로 연결되는 엘리베이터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원래 같았으면은 그 화재 발생 구역이랑은 차단이 되어 있어야 맞는 건데, 그 백화점 건물을 공사할 때 부실 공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엘리베이터 통로 안에 벽에 구멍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구멍을 통해서 아래층에서 발생한 연기들이 7층으로 빠르게 급속도로 연기가 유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무래도 백화점이고 대형 건물이다 보니까 뭐 제대로 갖춰진 게 없더라도 형식적으로는 갖춰놓을 거 아니에요. 비상탈출용 천 소재로 된 미끄럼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화재가 발생했을 때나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건물에서 밖으로 천 소재의 미끄럼틀을 빼서 사람들이 이렇게 탁탁 타고 탈출하는 그 미끄럼틀이 마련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안일했던 거죠. 미끄럼틀의 점검 미비로 인해서요. 그 미끄럼틀을 바닥까지 내려줘야 하는 그 어떤 모래주머니 같은 게 제대로 장착이 되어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미끄럼틀을 펼쳤을 때 미끄럼틀이 이제 바닥까지 이렇게 닿아지는 게 아니라 공중에서 막 펄럭거렸다고 해요. 그래서 소방관이랑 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어떤 대처로 그 미끄럼틀을 바닥까지 이렇게 내렸는데, 문제는 직원이나 손님들도 이 미끄럼틀에 대한 교육이 전혀 안 되어 있던 거예요. 미끄럼틀의 입구를 개방하는 법을 몰랐다고 합니다. 탈출용 미끄럼틀을 눈앞에 두고 거기서 죽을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정리를 또 하자면, 이 건물이요, 화재 경보 시스템이 있어요. 그런데 이 화재 경보가 건물 전체에 울리는 게 아니라요, 1층 관리실로 경보가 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경비실에서 관내 방송으로 대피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화재 경보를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건물이요, 1층부터 6층 그리고 7층 요렇게가 관리 주체가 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관리 주체가 다른 데다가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협의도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 나중에 이 관리 측에서 화재 사실을 알고도 제대로 된 대응이 되지도 않았고, 이게 화재를 인지하고 나서 소화기 정도로 화재를 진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소화기를 들고 갔다가, 야, 이게 소화기로는 될 수 있는 화재의 규모가 아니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뒤늦게 소방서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5분에서 6분 이상 그렇게 신고가 늦어졌다고 합니다. 대규모의 사망자가 나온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 화재 후에 센니치 백화점은 폐쇄가 되고 곧 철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거의 재난에 가까운 대형 사고가 터진 뒤에는 법적 책임의 소재를 따지기 위해서 뭐 불법적인 일이 없었는지 법이 제대로 준수되었는지 조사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센니치 백화점 역시도 뭔가 여러 관리적인 측면에서 부재라든지 아니면 부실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건축법과 소방법이 대대적으로 개정되는 사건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그 건물이 철거가 되고 나서 이후 1984년에요. 이 센니치 백화점이 있었던 터에 플랜탄 난바라는 상업시설이 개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괴담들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플랜탄 난바라는 시설이 새로 개업을 하고 나서요. 이제 이 안에서도 여러 점포들이 들어와서 장사를 하고 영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뭔가 늦게까지 작업을 하거나 남아있는 사람들이 폐점 후에 정리를 하고 있을 때 갑자기 화재 발생, 화재 발생하는 관내 방송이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실제로 화재가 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그 매장 어디선가 助けて助けてください 이러면서 구해달라는 외침이 막 들렸다고 해요. 근데 이런 어떤 소동들이요, 좀 기간을 두고 오랫동안 일한 정직원들 사이에서는 이런 소동이 종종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려져 있었는데, 단기 알바생들 있죠. 정직원이 아니라 이제 막 여기에 들어와서 이런 일을 겪었던 그런 알바생들 같은 경우에는 놀래가지고 막 우왕좌왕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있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화재 경보만 울린 게 아니라 뭐 助けて 하면서 구해달라는 목소리가 정말 막 이렇게 들렸다고 해요. 그런 증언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목소리들은 특히 폐점 시간 이후에 주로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괴담이에요. 8층에 있는 가게 중에는 되게 늦게까지 영업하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일하던 점원이 퇴근을 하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타요. 1층에 가기 위해서. 그런데 아무래도 여기가 제일 늦게까지 영업을 하던 점포다 보니까 다른 층에 있는 점포들은 다 폐점했을 상황이라서 중간에 엘리베이터가 멈출 일이 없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다 말고 딱 멈추는데 그렇다고 뭔가 사람이 타기 위해서 문이 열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냥 문이 닫힌 상태에서 그 문 건너편에서 助けて助けて 하는 그런 구해달라는, 도와달라는 외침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또한 뭐 어느 특정 점원 한 사람이 혼자만의 경험은 아니라고 합니다. 다수의 어떤 사람들이 겪었던 미스테리한 일이라고 해요. 실제로 뭐 점원들이 아니더라도 뭐 일반 손님들이나 아니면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 중에서는요, 뭐 영안이 있다던가 아니면 영감이 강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 상가 건물에 들어갈 경우에 엄청나게 두통이 느껴지기도 하고 전신화상을 입은 것 같은 뭐 점원인지 고객인지 모르겠는 그런 사람의 형상이 돌아다니거나 뭐 서 있는 걸 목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괴담 같은 경우는요, 제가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걸 조사하다 보니까 일본 웹 여기저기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되던 내용이었거든요. 정확하게 어떤 스토리라든지 내용이나 맥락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플랜탄 남바라고 새로 오픈한 이 상가 건물 안에서요, 뭐 직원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관계자가 갑자기 행방불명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냥 뭐 실종이 됐대요. 관 내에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증발이죠. 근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 군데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되고 있었다는 거. 혹시 일본어 하실 줄 아시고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글링해서 나중에 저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괴담이라고 해야 될지 팩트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그 센니치백화점 화재가 일어났던 게 폐점 후였기 때문에 지금 새로 생긴 그 상가 안에서도 대부분의 스태프들이 폐점 시간 이후에 계속되는 설명하기 어려운 일들을 계속해서 겪고 있었는데 이게 정말로 비일비재했다고 해요. 직원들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다 느낄 정도로 정말 비일비재하게 그런 일을 겪고 있다 보니까 직원들이 집단으로 퇴사하는 일도 있었고요. 이게 어떤 직원 하나가 나 귀신 봤어 이러면서 그냥 해프닝 정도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점원이며 점장이며 거기서 일하는 많은 사람들이 폐점 이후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런 일을 겪으니까 아예 새로 오는 직원들한테 처음부터 부적을 지급을 한 거예요. 염주 같은 거랑. 그리고요, 폐점 시간 이후에는 건물 자체에 불경을 틀어놓는 등의 그런 대책을 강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여러 괴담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센니치백화점 화재 이후에 새롭게 들어섰던 플란타 남바 역시 매출 부진으로 인해서 명칭을 바꾸는 조치를 취하기도 했는데 결국에는 2000년도에 폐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사고 현장 터에 빅카메라라고 하는 이 상가가 생겼어요. 현재 오픈해서 아직도 영업 중인 곳인데요. 이곳이요, 새롭게 짓고 오픈하고 할 때 정말 풍수를 많이 고려를 해서 건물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물 북동부가 잘려져 있는 구조로 지어졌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어떤 구조물들을 만들 때요, 영적인 부분들까지 엄청 신경을 썼다고 해요. 세세하게. 실제로 이 건물 가보면요, 건물 내부로 통하는 통로 안쪽에 보면 이렇게 화재 사고로 인한 피해자들을 기리는 어떤 사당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실제 그 내부 건물 안에 원래 여러분들 보통 백화점이라든지 이런 상가 건물 가면은 에스컬레이터 같은 게 이렇게 올라가는 방향, 내려가는 방향, 이게 다 한 방향으로 되어 있잖아요. 일정한 방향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건물은요, 구조적으로 5층이랑 6층 에스컬레이터가요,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대로 설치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요, 화재 당시 7층에서 죽은 그 영가들이 아래층으로 내려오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라고 합니다.
실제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해당 건물 화장실 등에서는요, 아무도 없는데 누가 막 문을 두드린다든지 아니면 다리만 보이는 영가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심령현상 목격담이 아직도 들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센니치백화점 화재 이후에 계속되는 어떤 괴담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자리가 그런 큰 화재 사건도 있었고 뭐 이런 괴담들도 들려오다 보니 그래서 뭐 역사적인 내용들까지 많이 언급이 되는데, 이 센니치백화점 화재 터가요, 옛날에 에도 시대 때 뭐 센니치 묘지로 불리는 묘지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화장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사람들을 사형시키는 뭐 그런 형장 같은 것도 인접해 있었다고 하는데요. 분명한 거는 에도 시대 때 여기에 묘지가 있었던 사실은 확실하다고 하고요. 지금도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그 흔적을 찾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센니치 백화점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무궁무진해요. 실제로 이 건물에 어떤 비리가 있었고 어떤 관리의 부재가 있었으며 사람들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막 더 많이 피해자가 발생했는지 정말 세세하게 들어가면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의 라이브 방송 그리고 한 번의 영상에서 모두 다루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최대한 요약, 요약, 요약해서 다뤄봤는데요. 우선 이야기 시작하면서 제가 오사카 센니치마의 지역에서는 손을 들고 있어도 택시를 잡을 수가 없다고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했잖아요. 이런 큰 사고와 그리고 괴담이 들려온 이후에요, 택시기사들 사이에서는 이 지역 근처에서 손을 들고 있는 사람이 사람인지 유령인지 모르기 때문에 택시를 세우지 않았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실제로 돌았다고 합니다. 오늘 다뤘던 이 센니치 백화점 화재 사고는요, 워낙 일본에서도 큰 사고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웹에도 이 백화점 이름 치면요, 그 당시 뭐 사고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찾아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괴담에 대한 부분은 다뤄져 있지 않지만 사고에 대한 어떤 히스토리 같은 거는 많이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괴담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컨텐츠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센니치백화점 화재터에 대한 괴담 스팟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